오늘 갈 곳 다이소, 올리브영, 나 책 보러 가고 싶어. 만화책 사야 돼.
아이씨 뭐야.
근데 시무새가 맞나?
5만 원 이상 1시간, 10만 원 이상 2시간 미친. 그러면은 차라리 그게 낫지 않아? 나 더현대 현대 그거 다운받아가지고 어플. 무료 전시 갔어.
뭐야? 제대로?
재배원.
두 장 맞으신가요?
네.
이거 아니면 얘? 얘 근데 너무 밝나?
아니야, 그렇게 이것도 심지어 그렇게 밝지도 않아.
얘 그거 너 안 밝아서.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지금 고민.
근데 너가 그게 마음에 든다며.
둘 다 괜찮아. 난 둘 다 괜찮아. 그러니까 빛에 대해 아 근데 그래.
이거 할까? 이게 제일
너는 이거 아 뭐야.
근데 저거 너무 가슴 나와가지고 싫다며. 이거라도 찍어야지.
보자. 아, 포비다. 아, 이거 귀엽다.
포비. 그니까. 이거 하나.
근데 포비 닮았어. 이거 귀엽지?
이거?
아,
얘도 모자 썼어.
누가 이런 거 사?
헤어나올 수 없네, 저거.
근데 너무 귀엽잖아. 아니, 이거 너무 귀엽잖아.
그거? 멍청한 없는 거 같은데?
아,
없는 거 같아.
아.
어?
뭐야?
야, 이거 어떡해.
ASMR?
이거 어떡해.
아, 잠깐만, 우리 참아.
아니, 구경만 할 거야.
잠깐만. 참아. 아, 근데 나 코난 있으면 하나 사긴 해야 돼.
어차피 없을 거야. 이거 귀엽다. 아니야, 근데 어차피 여기 없을 거란 거잖아.
어? 이거 너무 귀여운데?
왜? 아이, 그거 저번에도 있었어.
아, 그래? 이게 있었다고? 말랑말랑 친구들이 있었다고 지금?
아, 그건, 그거 있었지.
그래?
아니, 근데 저 진짜 귀엽다. 이거 진짜 귀엽다.
근데 이거 꽝이 없네. 얘는 지금.
그지? 이게 이거다.
왜? 파이브 가이즈다. 뭐였지? 쌉이었나? 여기 아니지. 방병 아니지. 기다리자. 에그 샐러드? 에그 샐러드를 굳이 먹어야 돼?
나 쌀국수도 맛있겠고 팟타이 먹고 싶고 또 맛있겠다.
그러니까 치킨 덮밥, 치킨 파스타, 에그 샐러드 이렇게 가든가.
똠양꿍 이거?
주문할게요. 이거 2인 세트 첫 번째 제로콜라 하나만 주세요.
치킨 덮밥 치킨 제로콜라 하나요. 41,000원 결제해드리겠습니다. 네, 포인트 적립 필요하실까요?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주차도 하셨나요?
네네.
주차도 등록해드릴까요?
아, 네. 네, 맞아요.
어떻게 하라고 하던데? 먹으래. 팟타이는 받자마자 빨리 섞으래.
나 사진 좀 찍어주면 안 돼?
찍으면 안 돼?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더 확대해야 되지 않아? 아니 그거
아니야, 이거 확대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찍으려면은
에그 샐러드.
맛있어?
색깔 개맛있어.
약간 잡채 같지 않아, 근데 약간?
근데 맛있는 건 치킨이 좀 맛있어.
그냥 팟타이 말고 무조건 치킨 팟타이 시켜야 되고 똠양도 맛있을 것 같아.
와, 여기 직장인 할인이래. 20%. 어? 이거 맛있겠다. 완전 우리깔이지. 와, 푸딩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우리깔이네.
멀리서부터도 보인 눈에 띄는 대로. 어? 크림 듬뿍 카스테라 맛있겠다.
페스트래.
어? 멜론빵 근데 맛있어 보이지 않아? 하나 살까? 이거 맛있겠지? 눈에 띄는 크로와상.
소세지빵도 맛있겠다.
프렌치 어니언 바게트 맛있겠다. 이거 개 맛있겠는데? 초코소라빵이잖아, 초코소라빵. 아니? 어? 말랑말랑 새우빵 하나 살래? 아니면?
이거 맛있게 생겼다.
그치?
소떡소떡빵 개 맛있겠다. 이거 뭐야, 맛있겠다. 어? 썩은 뽀뽀 맛있겠다. 꽈배기상 뭐야? 뭐야 이거? 개 맛있을 것 같아. 하나 살까? 하나 사볼까?
맛있을 것 같아. 어, 그거 맛있겠다. 약간 달아 보여.
이거 맛있겠다. 올리브 치즈. 마늘빵. 소형 카스테라. 와, 진짜 맛있게 생겼다. 콰트로 치즈 깜파뉴 맛있겠다.
손잡이가 있는 쇼핑백 필요.
케이크가 있는지 일단 볼까?
있긴 한 것 같은데?
얼만데? 얼마야? 어? 근데 왜 약간 가게가
오해. 초콜릿 케이크 10,000원.
이거 맛있겠다.
여기 이 아이스크림 이게 유명해.
dipped strawberry double 이거?
소금빵에 이거 들어가 있는 거.
그래, 나 여기 먹어봐. 아니, 거기서 먹어봤어. 롯데월드에서.
일단. 다 스콘이랑 이런 거네.
아, 이거 맛있겠다. 시나몬 피칸스콘.
홀로만 바로. 아, 저길 가야겠다, 차라리.
많이 파네. 어, 빅토리아 케이크다. 우리 이런 거 안 먹어. 아, 야, 차라리 이게 낫지. 8,500원.
그러니까
이거 봐. 이거 너무 귀엽다. 홈메이드 케이크도 맛있겠다.
내가 봤을 때 저거 아니야?
빅토리아 하나랑 이거 하나?
아, 얘도 맛있을 것 같아.
초코딸기 먹고 싶어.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약간 지금은 이걸 내가 왜 짚고 있지? 있지만 가고.
본인이 떨어뜨렸으면 본인이 좋아야지.
그니까.
나는 샤르테도 먹고 싶어. 샤르테 맛있겠다.
또 먹으러. 여기 감딸기 오픈한 거 아니야?
아, 이거는 이거 피스타치오?
이게 훨씬 싸네.
베리는 근데 베리는 엄청 저걸 거야.
아, 어, 그거 무스크림이잖아.
거야.
이거 맛있겠다. 이거 화장실. 이거 소금빵 아니야? 나 살짝 좀.
나는 레몬 좋아하고 일단 이거 하나랑 나 레몬 마들렌 먹고 싶으니까 하나 사야겠다.
어.
나 애플 쿠키 마들렌도 맛있. 핸드 드립 먹을 거야? 근데 언니 어차피 뭐 고소한 게 위에 있는 거래.
나 몰라.
근데 저건 핸드 드립이니까 굳이 핸드 드립 안 먹을 거면 다른 거 먹을래.
그냥 아메리카노?
저희 브라질이랑 도조 둘 다 아이스로 테이크아웃 할게요.
이거 신기하다.
약간 소금 있는 향인데.
네, 그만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와, 신기하다.
귀엽다. 귀여워.
신기해 맛이.
아니요.
어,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언니 거 봐봐. 난 향은 도조가 더 취향이었거든.
가자, 가자, 가자. 푸딩 재고가 과연 풀렸을지?
모더나우스 리더 이제 풀렸다 하던데.
그니까.
아니, 푸드를 가봐야지.
진짜 넓은데?
성함.
혹시 만화책은 어디 있는지. 만화책 어딨지?
이거 낙스?
있긴 해? J? I? J면 저쪽이네. 바로.
여기 있다.
진짜 금혼식이.
10에
여기 있습니다. 7권만 없어.
진짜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나 코난 정권
그래? 이거 너무 사고 싶다. 야, 이거 사고 싶지? 다다다. 너무 귀여운데?
안 사고 싶어.
얘 초롱이고 얘 루다야.
안 사고 싶어. 안 궁금해.
그래?
특히나 나.
이거 한 권 남았어. 무조건 사야겠지?
아, 근데 이거 너무 귀여운 게 이게 뒤에 흑곰이 있어. 너무 귀엽다.
아, 귀엽다. 근데 왜
당장 뽑아야 될 것 같아. 4,900원. 잠깐만. 아, 나 이거 금색이 나온다는 줄 알고 안 뽑아 이랬는데.
귀여운데? 야, 4,900원 싸다.
이거 하나 해? 이거 해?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 내 마음이 가는 대로.
얘가 지금 날 불렀어. 이 친구가 지금 날 불렀고.
이것도 있다. 피규어 키링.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이거 안 사?
사야지. 하나 사야지.
근데 이거 이렇게 사놓으면 예쁘겠다.
이걸 뽑겠습니다.
그거야?
응. 장미 아니면 세모.
나 이제 돈이 없어.
근데 우리 이런
거에다가 그런 거 나도 아니.
잠깐만. 어디서 소리가 나는데? 어디서 왜 소리가 나지? 잠깐만, 나 이거 키즈 아니야? 냄새가 심상치 않은데?
야,
키즈 아니야 이거? 키즈인데 이거? 잠깐만, 느낌이
달라. 이거 키즈야.
아니?
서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난 이거 너무 귀엽다.
가자 이제.
잠깐만, 우리 위시가
위시가 뭔데?
짱구 아니면은
짱구 못생겼는데? 흰둥이.
아니 그래도 짱구가 나오는 게 좋지. 너 여기서 갑자기 훈이 나와봐.
아, 훈이만 아니면 돼.
훈이 여기다 버려갈게.
엄마 아빠도 싫어.
나 훈이 여기다 버려갈게.
어? 뭐야 이게? 왜?
어머!
아니야?
아니?
미선이 잘 가. <laughs> 잠깐만.
위씨.
제발. 키드.
지금 언니는 키드를 예상인 거지?
느낌 완전 키드야. 느낌 완전 키드야 지금.
언니 그 한자와 씨는?
한자와 씨 괜춘. 근데 이거 한자와 씨 소리가 아니야.
눈 감아. 뭐야 이게? 어? 야, 왜? 왜? 어? 왜? <laughs> 집에 있잖아. 아, 이제 잘못됐네 이거. 아, 이게 달걀 이거였어.
달걀 버린다며.
아, 진짜 개빡치네. 아니, 하필 나와도 또 왜 맹그래. 아, 진짜 짜증나 진짜.
갖다 버려라.
나 이번 다 망했어.
오늘 내 고트한 소비. 내 소비. 내 소비. 성공적인, 나는 성공적이었거든 실패.
어? 와, 잠깐만, 잠깐. 홈으로 눌러봐. 어, 나 주차권도 없네 지금? 나의 차량. 정산하기. 정산하기.
어쩔 수 없니?
정산 필요 시간 2시간? 아니, 나 된 거 맞아? 그나마 저기 사람다.
이거 지금 그게 안 된 거 같은데?
모네가?
어. 그렇지 않아? 그 모네가 없어 지금. 아, 근데 나 여기에 그 쿠폰에 있지 않나? 혜택에? 첫 방문 소감. 정신이 매우 없고 사람이 너무 많은데 방문할 곳은 많아서 뭔가 한 번에 다 다녀오려면 괜찮을 듯.
근데 주말에는 이거보다 훨씬 많아. 오늘이면 괜찮은 거야. 오늘의
어떤가요? 개맛있습니다. 레몬 케이크 살걸. 꼭 드세요.